최근에 휴게소보다도 더 매출이 많이 나온다고 하던데요.
원래 주말 매출이 저희가 한 사백이 나온다 그러면 휴게소 같은 경우에는 육, 칠백에서 많게는 천만 원까지 나오는 이제 상권인데, 작년 겨울부터 휴게소 측에서는 가격이 움직인 것도 아닌데 매출 자체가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라는 얘기도 들리는데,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삼백 초반 나오다가 최근 들어가 삼백 중반에서 사백까지 오히려 역으로 이제 오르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
음, 어. 근데 저희가 가격도 휴게소보다 훨씬 더 저렴한데 더 많이 주잖아요.
그것도 있죠. 무조건 다 싼 건 아니지만 저희는 강정이라든지 계란, 무한리필에 뭐 흑게차 이런 걸 제공하면서 음식 퀄리티도 어느 정도 일정 이상이 유지되다 보니까 손님들도 같은 가격이면은 여기 온다, 아니면은 좀 더 비싼 메뉴가 있어도 여기가 낫다, 좀 제대로 먹고 싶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면서 많이들 오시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. 점주님 테이블이 열세 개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어, 그런데 주말 하루 매출이 사백만 원이 넘게 나온다고요?
예, 뭐 평균적으로 지금 삼백오십에서 약 한 사백오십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
그럼 정말 고객들이 많이 오는 건데 대단한 것 같아요. 배달도 없잖아요.
배달 없이 순수 이제 매장 매출로만 내는 가게라 가지고.
어.